안녕하세요, 기비입니다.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사 영상인데요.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사 새로운 콘텐츠는 바로 캡틴 아이스 쿠키 쿠키 훈련소 한번 가보고 합니다. 한번 가볼까요? 일단 사토 누르시면 쿠키 도전 쿠키 훈련소 한번 가볼게요. 여기 있죠? 캡틴 아이스맛 쿠키 쿠키로 가볼게요. 일단은 보물을 세팅해주고 한번 가볼게요. 큐브 넣어주고 큐브 엔진 이런 식으로 가볼게요. 한번 가볼게요. 캡틴 아이스 쿠키 쿠키를 설치하기 전에 기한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가볼게요. 갑시다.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일단 대표를 나눠주고요. 맞아, 점수는 삼천만원 나오고 있고, 좋아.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 뭐 능력이 있나 본데, 여러분. 어, 좋아. 벌써 사천삼백. 여기서 천천히 체력 먹어주고요. 배치해주고 대표 나와주고요. 여기서 천천히 체력 먹어주고요. 뒤쪽 먹어주고 구천이백 나오고 있고, 대표 나와주고 대표 나와주고요, 여러분. 나와주고 점수는 일억 이천 거대한 먹어주고요. 좋아. 자석 먹어주고 채 먹어주고 얼음 콘지 빨리 먹어주고 아, 큐브 먹어주고요. 고기 빨리 먹어주고, 대포 날려주고요. 좋아, 체력 먹어주고. 여러분, 점프도 있네요. 점프대 좋아. 집중 먹어주고요. 자석까지 먹어주고. 여기 천천히 붙이면 안돼. 점프대 진짜 먹어주고요. 점수는 일억 팔천오백. 대포 날려주고요. 대포 날려주고. 이억 육백 나오고 있네요, 여러분. 버스 타임 좋아. 가지고요. 위에 가줄게요. 거대한 먹고요. 거대한 먹고. 와, 죽었네요. 점수는 이억 이천이백 나왔네요. 마법체력 받아주고, 그러면 보상 다 받아볼게요. 여러분, 다이아 등급은 기비가 혼자서 한번 가볼게요. 알겠죠? 이것도 받아주고 구매까지 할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 사 오늘 캡틴 아이스 쿠키 쿠키 훈련소 한번 가봤는데요. 결과는 이억 이천이백 나왔네요. 여러분, 여러분은 쿠키 훈련소 캡틴 아이스 쿠키 몇 점 나왔나요? 한번 댓글 써주겠죠. 그러면 재밌는 여러분, 제 댓글 써주시고 기한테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겠죠. 그럼 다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시즌 사 나올 때 만납시다. 안녕.